택배! 좀 더 빠르고 안전하고 깔끔하게 포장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있습니다. 오직 박스만으로 포장이 가능한 택배 박스. 테이프가 필요 없는 에코 날개 박스라면 가능한데요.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상자의 양끝을 잡고 안쪽으로 살짝 힘을 실어주면 바로 바닥이 완성되고요. 그런 다음 상자를 모양대로 접고 접착부 커버를 분리한 후 양쪽 날개까지 상자에 착 붙여주기만 하면 끝! 와, 너무 쉽죠?
일단 가장 큰 장점은요, 스피드. 일반 상자와 비교했을 때 포장 시간이 정말 짧고요. 손재주 없어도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탄탄함, 견고함 보이시나요? 우체국 택배 박스와 동일한 최고 강도의 고급 원지를 사용했고요. 특허받은 간편 조립식 완충 설계로 에코 날개 박스는 별도의 완충재를 넣지 않아도 어떤 물건이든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포장 시간 단축은 물론 친환경 접착제 사용, 플라스틱 사용 제로, 100% 분리배출 가능, 환경까지 생각해 더욱 기특한 택배 박스, 테이프가 필요 없는 에코 날개 박스.